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오늘은 소고기무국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소고기 뭇국을 먹으러 간 곳은 전라북도 군산시에 위치해 있는 한일옥이라는 식당입니다. 한일옥은 상당히 오래된 이 식당인데요. 이 영화 8월의 크리스마스를 찍었던 그 초원사진관 앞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이 한일옥은 이 한적한 약간 여행지들이 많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아침 식사나 식사하기 좋고요. 영업시간은 오전 6시부터 저녁 8시 반까지입니다. 건물 보시다시피 상당히 오래되었고 대를 이어서 영업 중인 식당이기도 합니다. 영화 장면도 이렇게 있네요. 주말이랑 공휴일에는 비빔밥 종류는 주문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게 입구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연예인 사인도 많이 있고 방송 출연도 상당히 많이 했던 곳입니다. 맛있는 녀석들에도 나왔네요. 그럼 먼저 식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블루리본 서베이가 보이는군요. 식당 내부는 이렇게 깔끔하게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 신발 벗고 앉을 수 있는 자리도 있습니다. 메뉴판을 보시겠습니다. 저는 무국을 주문하였습니다. 원산지 표시 잘 되어 있고요. 이게 비빔밥은 주문도 낮 12시, 평일 낮 12시부터 주문이 된다고 하네요. 이게 소 잡는 날에는 육회 비빔밥도 먹을 수 있습니다. 테이블에는 깔끔하게 있을 것들 다 이렇게 있는데요. 이 통은 김통입니다. 김 여기 꺼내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습니다. 고춧가루도 있습니다. 소고기무국 주문하고 한 1분 정도 되니까 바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소고기무국 상당히 뜨겁게 나왔고요. 밥 상태 아주 좋습니다. 찰진 좋은 쌀을 사용하는 밥이고 이 볶음김치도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깍두기는 보기랑 다르게 되게 식감 좋고 적당히 익은 맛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른 멸치볶음도 작은 멸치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김치도 갓 담근 김치 마냥 맛이 좋았고요. 양념 맛이랑 좋더라고요. 이게 고추랑 마늘도 이 된장에 쌈장에 같이 드시면 됩니다. 그럼 소고기 뭇국을 보겠습니다. 소고기 뭇국 이 가격이 좀 있는 것 같지만 이 고기도 꽤 많이 들어가 있고 무도 많이 들어가 있고 이 국물이랑 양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침에 해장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소고기 뭇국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집에서 끓여 먹는 거랑 확실히 맛이 다른데요. 이 깊은 이 고기가 잘 우러난 그런 맛이 일품이고 이 무랑 고기가 아주 잘 푹 삶아져서 진짜 맛있어요. 밥을 이거 한 공기를 일단 몽땅 말아서 먹어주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날의 조금 문제라고 할까요? 밥을 처음부터 한 공기를 다 말지 말고 반 공기만 말아서 먹다가 더 말아서 추가해서 먹고 했어야 되는데, 저는 너무 흥분한 나머지 그냥 처음부터 한 공기 다 말아갖고 열심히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국물이 맛있어서 국물 막 떠먹다 보니까 나중에 밥만 이렇게 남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거 그냥 김치랑 좀 더 먹다가 이게 왠지 국물 더 달라고 하면은 줄 것 같기도 하는데 차마 말을 못하고 이렇게 조금 남겼습니다. 한일옥에서 식사를 다 하시고 나시면은 그냥 나가지 마시고 여기 2층 휴게실로 2층으로 올라가시면은 또 더 색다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의 생활 박물관 같은 곳으로 꾸며놨는데요. 이게 진짜 옛날 저희 막 어렸을 때 봤던 이런 전화기부터 시작해서 생활 이 용품들이 이 한일옥에서 사용하던 물품들이 그대로 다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른 곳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것들도 있고요. 이게 보고 있으면은 상당히 조금 재미가 있다고 할까요? 그래서 이게 식사 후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차 한 잔 마시면서 이게 둘러보기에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가족들이랑 이렇게 방문하고 하시는 분들은 아이들 데리고 와가지고 식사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면서 이야기도 해주고 많이들 하거든요. 그리고 테이블이랑 이렇게 있어서 앉아서 좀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 건물 자체가 약간 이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이렇게 건물들 보는 재미도 되게 쏠쏠한 곳입니다. 한일옥은 소고기 뭇국 하나로 진짜 유명해진 식당인데요. 이 소고기 뭇국이 일반 식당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런 되게 진하고 맛이 있는, 말로 설명하기 힘든 그런 맛이 좋은 그런 소고기 뭇국을 하는 곳입니다. 예전에는 새벽 3시부터 영업을 했는데 이제는 아침 6시부터 영업을 한다는 게 살짝 아쉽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쉬는 날 없이 영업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군산에 가시면은 화상 중국집이 많아서 짬뽕이나 이렇게들 많이들 드시는데요. 한일옥 가셔서 소고기 뭇국 한 번쯤 먹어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